도망쳐. <laughs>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아, 근데 난입 트린 나쁘지 않을지도? 1레벨 Q 찍었네? 근데 씨 W 찍기 전에는 난입 못 터트리잖아. Yeah, right? <laughs> 아, 괜찮은데? 난입 트린 원거리 상대로 좋아요. 어, 그런 거 같은데요? 근데 뽀삐 정글이 살짝 문제인 것 같기도 하고 너무 무서워가지고 어떡해. 야, 근데 무슨 일반 게임에서 라이즈를 하냐?
뭐지?
칼챔 하란 말이야, 칼챔.
적을 처치했습니다.
라이즈가 진짜 작정하고 저렇게 살이면은 잡을 방법이 없긴 하다.
가까이 와봐.
와, 진짜 짜증나, 라이즈. 얘 CS도 제대로 안 먹어. 뭐야, 왜 플래시를 왜 써? 방금 나 Q 맞았으면 죽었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일단 첫템 발분보다는 일단 유령무희 이런 것부터 가야 될 것 같아. 신속신에 1코어가 나와버렸는데? 근데 라이즈 상대로 난입 괜찮을지도? 일단 지금은 이동속도 트린다미어 할 거라서 무한의 대검은 안 갈 거예요. 약간 빠졌네 진짜.
손쉬운 사냥이 되겠군.
멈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뽀삐 오케이. 뽀삐 잡아, 뽀삐.
적을 당했습니다.
까비.
적을 처치했습니다.
신속신을 갈까 쿨감신을 갈까? 얘네 슬로우가 맞나? 그럼 일단 뭐 쿨감신이 낫겠다. 나 뭐가 채워졌어. 폭풍의 결집인가? 아.
제압되었습니다.
그렇지, 걸어. 이 녀석, 나도 난입이라고. 어, 난입 괜찮은데? 일단 망자의 갑옷도 하나 갈 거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일단 여기서 바로 요음 올릴까?
적을
야, 난입으로 왜 안 피해줘? 아. 아니야, 나 타워골드 하나 더 먹을 거야. 최대한 골드 다 땡기고 가자. 곧 소멸되니까 여기도 하나 깔아주고.
소멸됩니다. 포탑을 파괴.
일단 여기서 요우무, 그 다음에 필멸자. 일단 이속 좀 보자. 530? 아직 부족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이걸 막, 아니 내 유치야. 메롱.
사우비야, 나도 기어야.
잘 가시고요. <laughs> 전 가보겠습니다. 왜 그래 나한테?
날뛰고 있습니다.
으악!
되었습니다.
일단 이속이 좀 더 늘었고, 발분을 갈까 얼건을 갈까? 지금 이 템트리는 이속에 모든 걸 투자한 템트리입니다. 발분 가서 이 발분평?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발분 갈게요. 여기서 발분 가고 망자의 갑옷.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근데 딜이 개 약한 것 같기도 하고 센데 아직은. 이번엔 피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못 맞추죠?
내가 바로 네 최악의
어딨냐? 일로와. 못 맞추죠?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니 유성은 왜 못 피함? 이동속도. 아 근데 확실히 실용성은 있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발분 가고 망자의 갑옷 가면 끝인가? 멈춰! 아 이거 미안합니다. 레드 내 거예요. 뽀삐가 레드 치고 있겠지? 아니네. 내 거?
응? 아니 진 왜 이렇게 쌤? 여러분 1800? 엠트리 무슨 일이냐고요? 일 없습니다. 아니 지금 공템이 별로 없는데 원거리 미니언이 이 한 방에 녹는 게 신기하다.
What the dog doing?
Hello.
아, 근데 기본 이속이 너무 빨라. 주체가 안 돼. 오케이, 또
Fast as fuck, boy. Still fast as fuck, boy. Come get some.
발분까지 가면 이속이? 기본 이속 500. 누가 막냐? 아 근데 강인함이 없어서 아쉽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여기 넣을까? 싫은다. 여기 넣을까? 여기 넣을까? 여기 넣을까?
무빙?
남자답게 덤비라.
앙자 2900골이네? 안돼! 너가 대신 갚아. 오! 또 이속 올려주는 게 또 있을까? 기본 이속 500. 어? 안녕? 아씨, 갈분 이상하게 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이속 봐, 씨.
학살 중입니다.
망자의 갑옷까지 나왔어. 기본 이속 541. 야, 이거 그냥 포식자 킨 거 아니냐?
똑같다.
어이, 난 더 빠르다고?
중입니다.
아니, 씨발! 안 돼! 근데 이게 풀템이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도망쳐.
중입니다.
<laughs> 아, 빠른데, 씨, CC기 때문에 효과를 볼 수가 없어.
아, 뭔가 아쉬운데?